OSEN은 서정환 기자, 철벽 수비수 김민재, 27, 나폴리, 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하 맨유, 로의 이적을 가까이 하고 있다. 이탈리아 일 마티노는 29일 아우렐리오 데 라우렌티스 나폴리 회장은 김민재의 이적 문제에 대해 맨유에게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했다. 김민재의 바이아웃 금액 5200만 파운드, 약 853억 원을 현금으로 일시불로 지불하지 않으면 김민재를 보내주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다. 고 전했다. 나폴리 측에서는 맨유가 다른 선수를 거래에 포함시키는 방식의 이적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다. 김민재를 팔게 된다면 반드시 현금으로 보상을 받겠다는 것. 맨유는 센터백 보강이 절실한 상황이다. 라파엘 바란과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중앙 수비를 맡고 있지만 불안하다. 마르티네스는 키가 부족하다. 190cm의 유럽 최고 수비수 김민재가 합류한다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 맨유 뉴스는 바란은 시즌 내내 부상에 시달렸다. 린델로프가 최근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김민재가 맨유에 오면 더 나은 볼 플레이 능력, 포지셔닝, 박스 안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으로 스웨덴 선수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또한 이 매체는 김민재는 맨유로 이적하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인다. 다만 맨유는 김민재의 바이아웃 조항이 적용되는 7월 1일까지 기다려야 한다. 며 김민재의 맨유행을 강하게 예상했다.